안녕하세요, 니브입니다. 오늘은 과금러들 사이에서 핫한 우회 결제 내용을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함께 보겠습니다. 우선 발단은 이러합니다. 원신은 현재 글로벌 서버를 운영 중이고 어느 한 유저가 VPN을 통해 한 트럭 기준 국내가 11만 9천원이 브라질로 변경 후 결제를 한다면 대략 8만원 정도의 결제가 됨을 발견합니다. 이는 국내 금액보다 약 3만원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과금액이 커질수록 이 차이는 점점 명확해집니다. 한국에서 120만원을 결제한다 친다면 브라질 금액으론 약 150만원 정도를 결제한 셈인 거죠. 그런데 이와 관련해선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미호요 원신 약관을 먼저 보겠습니다. 약관을 보시면 비공식 루트를 통한 결제를 금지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비공식 루트에 우회 결제가 포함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유저가 원신 고객센터로 문의합니다. 그러고 답변이 왔는데 이 고객센터의 답변이 참 기가 막힙니다. 현재 답변을 줄 수 없으니 네이버나 구글로 검색하라입니다. 기똥차죠? 그럼 이와 관련한 이전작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신의 이전작인 붕괴는 글로벌 서버가 아닌 국내 서버만 따로 출시하였는데 이때에도 우회 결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그때 미호요는 어떤 액션을 취했을까요? 네, 바로 차액만큼 마이너스 때려버렸습니다. 즉 우회 결제를 하던 유저들이 한순간에 그 차액만큼 빚이 생겨버린 겁니다. 이 때문에 붕괴 때 우회 결제를 하던 유저들은 차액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물론 붕괴는 국내 서비스였고 원신은 글로벌 서비스란 차이점이 있지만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아직 원신의 오피셜이 없으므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우회 결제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우회 결제 방법은 알려는 드리지만 이후 어떠한 일이 생길지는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회 결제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셨음을 꼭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터널베어라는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꼭 터널베어가 아니더라도 브라질로 VPN이 가능하다면 상관없습니다. 이 터널베어에서 국적을 브라질로 설정한 뒤 VPN을 가동하고 원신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상점을 누르시면 우리가 늘 보던 한국 가격으로 안 나오고 브라질 화폐 단위인 리알이 나옵니다. 이러면 성공한 겁니다. 이제 해외 결제가 가능한 마스터카드나 비자카드로 11만 9천원짜리 결제하시면 대략 8만원 정도가 결제가 됩니다. 여기까지 우회 결제 위험성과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우회 결제가 문제가 없는 방식이라면 과금러들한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아직 미호요의 공식 입장이 없는 상황에선 우회 결제를 하실 때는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